해축길 여러분들 진짜 너무 무섭거든요. 예, 가고 싶은데 자꾸 꺼지라고 그래가지고 어우, 진짜 무섭습니다. 진짜 유튜브까지 와가지고 일단은 후반전 끝나고 네이버 한번 가볼게요. 일단 좀 얘기하다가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여러, 여러분들. 예. 아니 그니까 감스트는 싫진 않은데 왜 그래? 아니, 얼굴이 왜 빨가냐면 일단 피부과 그 이거 프락셀 그 바늘 찔러가지고 그렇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애들이 가서 자꾸 뭐 도배하고 이러니까, 예. 뭐라고 쫄았냐고 쫄았어요. 예, 쫄았고 좀 쫄았습니다. 사실 전 어렸을 때부터 잘 쪼는 스타일이라. 뭐라고? 프락셀에서 그렇지 피알못들이라고? 아, 피부 피부 알못이지. 아니 나는 프락셀에서 그렇지 가지고 피알못이라 해서 피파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피파에 내가 지금 미쳤어 진짜로. 현질 이제 진짜 안 한다. 십일월 일일 날도 새로운 패키지 나와도 진짜 안 한다. 근데 차라리 그냥 리액션에 황제를 하지. 십오 분 동안 그것도 안 하면 개 노잼이라고? 그럼 내 방송 왜 봐 이 새끼야. 아우 씨. 아씨. 열, 열 받아버리네 진짜로. 아니 근데 여러분들 그 지금 그거 좀 봐볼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옛날 유니폼 쇼핑 좀 해볼게요. 이거 어디 들어가면 있습니까? 레사모 있나요? 어, 아니 제가 유니폼 사고 싶은 게 많은데 요거 지금 쇼핑이라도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좀 유니폼 저도 이제 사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이거 뭐야? 중국 천진에 살고 있는 깜빡이 및 중피 유저가 스트 형님께. 이거 뭐야 이거? 중국 계정을 양도하고 싶은데 중국에서 공부하는 사람이라고 이걸 보내는데요? 진짜로? 이거 뭐냐 이거? 야 근데 중국에서 유튜브를 어떻게 보냐? 중국 유튜브 안 되지 않아? 중국 유튜브 안 돼. 뭔 소리야? 중국 유튜브 안 돼. 어. 중국 유튜브 안 돼. 그 중국은 유튜브 안, 안 되고 그 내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 진짜로. 뭐라고 브이피엔으로 된다고요? 그거 불법이잖아요. 야, 야 일단은 레플리카 한번 봐보자. 그 옛날 거. 어 여기 있네. 레플리카 중고 장터 여기 있네. 오 여기 있다. 여기서 좀 봐야겠다. 축구 레플리카. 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레사모. 오졌다. 씨, 여기 가입해야겠다. 센스 있는 자신만의 닉네임으로 변경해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몇 년생이냐고? 빠른 구공이에요. 빠른 구공. 지금 작성한 글은 변경할 수 없습니다. 아 네네 대충 안합니다. 모바일 가입 양식 인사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카페별 별명이 왜 비빔참으로 돼 있어? 아씨.
저 카페별 별명 엘클 직감 두 번으로 조직했습니다. 아, 비빈 참, 씨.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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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리는데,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이게 이제 번호도 나올 수 있으니까 제가 껐다 켰다 해서 보여드릴게요. 풀캠이랑. 이게 아스날 백이십오 주년 유니폼인데? 야, 이거 어떠냐? 아니, 나 안 그래도 그 이피엘 유니폼 다 모으려고 하는데. 뭐라고? 씨에프에스가 옛날 거 많다고? 아니, 씨에프에스 어디로 가는데? Classic football shirts 여기구만. 이 페이지를 번, 번역 중입니다. 야, 여기 한번 가보자. 이거 쇼핑 좀 하자. 와, 야, 이거 뭐야? 프리미어리그 컬렉션 보기. 야, 이런 거 주문하면 언제 오냐? 야, 이거 뭐야, 이거? 구십사, 구십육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조지 웨아 첼시. 야, 바로 간다, 진짜 이거. 야, 이거 언제 오냐, 이거. 팔, 잠깐만. 이거 팔십구 달러. 이러면, 잠깐만. 이거 얼마냐, 이거? 야, 조지 웨아, 이거 미쳤네, 이거. 오, 리트마텐 리버풀 어웨이. 아주 좋고 밝은 색상의 클럽 배지가 꿰매어져 있으며 엄브로 로고와 스폰서에 약간의 색이 바래고 멋진 소재의 느낌. 작은 자국이 두 개가 있으면 인쇄가 훌륭합니다. 이게 얼마지 그러면? 이게 얼마예요? 이게 팔십구 유로니까 한국 돈으로 뭐라고요? 마식 자, 나 저거 리트마텐 사주라고? 어, 나가. 음. 아우, 저 새끼는 저 미친 새끼. 저 새끼는 하루에 한 번씩 강퇴를 당해야 돼. 자, 일단 이거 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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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이거 하고. 십만 원이라고 싸네. 은한코 카누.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야, 야, 진짜 옛날 거 다 있다. 맨체스터. 야, 이거, 이거 옛날 거 다 있어. 아니, 왜요?
왜 강퇴?
그럼 너 왜 사달라 했는데, 너는?
네가 원래 사주기로 했잖아, 나.
니 거 따로 주문했다고, 새끼야!
네 방송 다시는 안 본다, 진짜로.
야, 야, 미안하다. 야, 야. 야, 강퇴 풀었어. 야, 강퇴 풀었어. 아우, 씨. 아, 이 새끼 존나 잘 삐지네, 진짜. 아. 아니, 무슨 남자 새끼 왜 이렇게 삐지냐. 아우, 씨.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씨. 아우, 씨. 아, 나 저 새끼 진짜. 씨. 아. 바구니, 바구니. 아, 나 진짜, 씨. 오케이, 오케이. L, L 아주 좋아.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갈게요, 이거. 예, 이걸로 할게요. 이거 방송 끝나고. 예. 아, 나 씨. 저 새끼 지독한 새끼네, 진짜로. 아.
오, 야, 이거 존나 멋있네. 이것도. 이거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로이킨 있을 때. 와, 이거 뭐야? 와, 맨유 서드 개사기네, 진짜. 존나 비싸, 근데. 이건 한 십삼만 원 되네. 근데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게 이게 지금 다 이게 중고인가요? 에릭 칸토나, 질베르토. 아, 근데 첼시가 존나 없네. 레스터 유니폼, 시, 앨런 시어러. 아, 약간 중고 같은데, 약간 중고 같은데, 지금. 베르캄프. 와, 이거 존나 멋있다, 토레스, 이거. 와. 뭐라고? 이게 괄호 안에 있는 상품 상태인데, Believe, excellent, great, very good, good, 승수성도 좋은 거예요. 비엔아이비 빼고는 택 없는 중고 상품이라고? 아니, 근데 중고 상관없어. 어차피 뭐 세탁기로 빨면 되니까. 맨체스터 시티 어웨이, 토레스. 야, 에버튼도 있어. 에버튼이 옛날에 스폰서 창이었잖아, 이거. 이거 완전히 옛날 거 다 있네. 아, 근데, 아, 나는 근데 그때가 존나 좋은데, 그 삼성 거 그거 없나? 안 그래도 첼시 유니폼 구하고 있었는데. 야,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옛날 포그바 거. 와, 이거 진짜 개 레어템. 포그바 옛날에 진짜 완전히 그 거의 그 링가드 시절 진짜로 주전 아닐 때. 야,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유벤투스 가서 터지고 이제 다시 맨유 왔는데 이게 이제 대포랑, 아, 잠깐만, 근데 첼시가 존나 없네 진짜로. 아, 첼시가 없네. 와, 알론소 시절 리버풀. 아, 첼시가 아예 없네. 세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찾았다. 아, 씨, 매우 좋음인데? 아, 이거 졸라 건데, 이거. 와, 미쳤다. 야, 드디어 찾았다, 레전드. 와. 야, 근데 이거 코코아 이거 뭐예요? 쿨라인가, 이거? 오, 존나 멋있어. 근데 이게 사이즈가 L이구나. 아, 안 돼. L 안 맞아. 무조건 엑스엘이야. 일단 로벤도 안 되고. 데게야. 와, 이거 앤디 콜 거 있네, 앤디 콜. 아, 저 미치겠네. 첼시가 많이 없네. 거의 다, 다 맨유, 리버풀, 아스날. 야, 찾았다. 와, 근데 또 M이야, 또. 아. 와. 아. 아니, 아, 드, 드맨 존나 아까. 뭐라고 검색을 해보라고?
메뉴에 프리미어리그 누르고 첼시 누르면 되는데 왜?
어디, 어디, 어디?
모바일로 잘 보이는데?
프리미어리그 누르고, 어디? 첼시 어디인데?
누, 눌러. 너, 나 이렇게 나와.
어디?
첼시 이렇게 나와도 다 나오잖아. 첼시.
야, 첼시 어디냐, 그거?
그래.
범주? 여기 있네.
에이, 됐어. 필터 적용.
됐어, 됐어. 조경 어디인데?
메뉴에. 거기.
야, 오졌다, 씨.
첼시만 나오지, 그지?
잠깐만, 엑스엘. 야, 찾았다! 첼시 이거, 이거, 이거. 삼성 거.
다 삼성이야.
와, 이거 뭐야? 삼성.
삼성 모바일.
백 주년 유니폼. 와! 근데 M이야 또. 아씨. 야, M이야, M. 아, 좀 말이 좀 이상한데. 이거 미디움이야, 미디움. 아씨. 와, 지금 내가 어제 입었던 것도 여기 있네. 이것도 M, 아니, 에, 이것도 뭐, 이거, 이거, 이거 그, 이거, 이거, 그거네. 다비드 루이스. 와, 발락도 있다, 발락. 아, 근데 이거 유니폼이 너무 멋없어, 이거는. 색깔이. 이건 약간 조기축구의 유니폼 색깔이라.
나온다, 나온다.
아, 존나 옛날 건데, 드맨 없나, 씨. 야, 이것도 존나 멋있는데, M이네, 또. 아. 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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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야, 찾았다! 이거, 씨, 야, 빨리 주문해, 바로!
자, 뭘 좀
야, 이거 첼시 백 주년인데 디디에 드로그바야. 이거 엑스엘 우수야, 거기다가. 야, 이거 바로 가자. 이거, 이거, 야, 가야 돼, 이거. 이거 여기다 엄브로인데, 이거 색깔 봐봐. 이거 삼성 거야, 또 거기다가. 야, 이거 무조건 가야 돼. 이게 드맨이 이제 십일 번인데 이제 잊어간 지 얼마 안 됐을 땐 십오 번이거든요? 야, 이거 빨리 가야 돼. 이거 아니면 삼바특공대가 이거 뺏어간다, 또. 야, 빨리 이거 결제해야 돼, 진짜로.
어, 지금 못해, 지금 못해, 지금 못해.
음. 야, 이거, 야, 탱구야, 이거 모바일로 결제 좀 해라. 형, 형이 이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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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외국 사이트인데 어떻게 금방이야, 못해.
어, 알죠. 천천히 해. 형, 형이 끝나고 돈 다 줄, 줄 테니까.
근데 형 마스터카드 없잖아.
어?
형 마스터카드 없잖아.
마스터카드가 뭔데?
외국 외국 외국카드 결제되는 거 같이 되는 거 있어?
아, 나 있어, 있어, 있어. 아, 나 없어. 야, 이거 뭐야. 오, 존나 멋있네, 이거. 와, 존테리도 있네. 아, 저지 없나, 저지. 아, 미치겠네. 와, 캐즈만 있어버리네. 와, 씨. 와, 첼시 바바야로. 바바야로 이때 여러분 기억나시죠? 바바야로가 이제 뉴캐슬에 그 브램블 바바야로, 그 다음에 그 붐송 해가지고 이제 그 개쓰레기 라인 있었거든요. 스티븐 카까지. 첼시 아디다스 유로 푸드탑. 이건 약간 프랑스 느낌 나는데, 와, 존나 멋있네. 드로그바는 지금 바로 제가 주문하라고 할게요. 아니, 왜냐하면 내가 진짜로 내가 첼시 유니폼을 지금 자꾸 못 입잖아. 그러니까 나도 진짜 하나 살라 그랬는데 다행이네.